AV 논란 박성훈, 결국 폭군 하차 엔딩. 자기 발목을 자기가 잡았다. OTT 플랫폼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리즈를 패러디한 일본 AV 성인 영상물 표지를 SNS에 올렸다가 삭제해 논란이 됐던 배우 박성훈이 눈물 어린 사죄를 했음에도 차기작 tvN 폭군의 셰프에서 결국 하차했다. 제작사 스튜디오 드래곤 측은 11일 오후 제작진과 박성훈 측이 많은 논의 끝에 폭군의 셰프를 함께하기 어렵다는 결정을 내리게 됐다 라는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어 최근 일어난 일들과 관련 박성훈과 소속사 모두 여러 차례 사과의 뜻을 전해왔었다. 여러 상황을 긴밀하게 상의해왔다. 라면서 논의 끝에 제작진과 박성훈은 각자의 행보를 이어가기로 결정했다. 고하차를 공식화했다. 박성훈은 이제 막 날개를 단 참이었다. 넷플릭스 더 글로리 전재준 역으로 큰 인기를 얻은 이후 tvN 눈물의 여왕을 거쳐 오징어 게임 2까지 안착하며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 기회를 얻었다. 실제 오징어 게임 2 공개 이후 트랜스젠더 현주 역을 그만의 방식대로 소화해내며 전세계 해외 팬들도 유독 그를 주목하는 터였다. 또한 폭군의 셰프 남자 주인공으로 낙점돼 유나와 로맨틱 코미디를 펼칠 예정이었다. 그러나 기회를 망가뜨린 건 그 자신이었다. 지난해 12월 30일 개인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여성들의 성기 노출 행위 장면이 적나라하게 담긴 일본 AV 성인물 표지 사진을 올렸다가 비싹하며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여기에 박성훈 소속사 BH 엔터테인먼트 측은 DM을 잘못 눌러 실수로 올라갔다는 해명으로 불난데 기름을 부었다. DM을 눌러 스토리에 단박에 올라가는 기능은 인스타그램에 없기 때문. 거짓 해명이라는 의혹 때문에 박성훈의 이미지는 더욱 바닥을 쳤다. 이 때문에 폭군의 셰프를 기다리던 팬들은 박성훈의 하차를 거세게 요구하며 제작진에게 항의했다. 박성훈은 지난 8일 오징어 게임 1호 인터뷰를 하는 자리에서 눈물로 사죄한 바 있다. 그는 관계자와 DM을 주고받으며 AV 사진 전달 과정에서 조작 실수가 있었는지 어떻게 된 건지는 모르겠다. 그런데 인스타그램 스토리라는 것에 올라가 있더라 라며 당연히 영상은 보지 않았다. 한편에선 비공개 부계정에 올리려다 실수가 있던 거 아니냐 하시는데 저는 부계정을 전혀 소유하고 있지 않다. 제 SNS 계정은 하나뿐이다 라며 해명했다.
또한 폭군의 셰프 하차설에 대해서도 정확한 이야기를 들은 건 없다 고 완곡하게 선을 그었지만 결국 하차 엔딩을 맞이하게 됐다. AV 이미지를 소비하는 남자 배우와 윤아의 로맨스 코미디를 있는 그대로 시청자가 받아줄지에 제작진이 모험을 걸기 어려웠기 때문으로 해석된다. 박성훈이 빠진 폭군의 셰프는 남자 주인공을 물색하는 한편 올 하반기 방송을 목표로 준비한다.